짠! 오늘은 어떤 하울을 할 거냐? <laughs> 제가 이번에 알리에서 여느 때처럼 네일을 사려고 검색을 하다가 쇼핑 초이스 카테고리에 들어가니까 10개 담을 수 있는데 하나에 막 1,000원? 2,000원? 거의 가격대가 다이소급이길래 이것저것 담아봤는데 어떤 걸 샀는지 한번 하나하나 보여드릴게요. 요만큼이 30,000원이라는 사실. 우선 요거 포장이 원래 없었던 거부터 한번 뜯어볼게요. 요거는 조카 선물로 샀습니다. 세안 밴드, 시나모롤 세안 밴드입니다. 이렇게 인형이 달려있고 생각보다 괜찮네. 되게 귀여워요. 짠짠. 생각보다 짱짱하고 조카한테 클 것 같은데 <laughs> 마감은 뭐 언니가 알아서 뜯어주겠죠? 이것도 1,000원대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 거저다. <laughs> 조카 최애가 시나모롤이라서 요거 하나 구매를 해봤고 아마 요게 또 조카 거일 거예요. 잘 뜯어야 될 건데. 요거 동전지갑 키링입니다. 요것도 시나모롤로 사주고 싶었는데 요거는 시나모롤이 품절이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어쩔 수 없이 아마 제2의 최애가 아닐까요? 마멜 샀습니다. 사실 동전이 뭐 얼마나 들어가겠냐면은 지폐 몇 장 들어갈 것 같은데요. 요 정도. 카드, 교통카드 하나 넣기 좋을 것 같아요. 성인은. 이렇게 가방에 달고 다니면서 교통카드 한 장 넣기 괜찮을 것 같은 키링입니다. 그래서 요런 거 잡화점 가면은 한 4, 5천 원 이렇게 팔잖아요. 근데 요런 거 이제 사서 주면은 최애 이모가 될 수 있다. 그런 팁을 드리면서 저는 요런 걸로 조카의 환심을 샀습니다. 따봉. 그리고 요거는 제 거. 요거 너무 쓰고 싶었어요. 제가 이번에 양산을 지금 5년째 똑같은 걸 쓰고 있으니까 이게 구멍이 나더라고요. 우양산을 쓰고 있었는데 무겁기도 너무 무겁고 이래서 단돈 2,000원으로 양산을 샀습니다. 이거는 나쁘지 않은데 진짜 가벼워요. 일단 너무 가볍고 저는 알리에서 기준이 뭐냐면 한국인들 후기가 많아야 돼요. 요것도 한국인들 후기가 되게 많더라고요. 가볍고 요게 UV 차단이 되려면 저는 여기 까만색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서 요 까만색 있는 걸로 무조건 사거든요. 이 UV 차단도 꽤 잘 된다고 해가지고 오, 다행히 크기가 막 도라에몽 그거 같진 않아요. 제가 이거는 나중에 나가서 이거 풀 샷 찍을 수 있으면 한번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아우, 이상한 냄새나. 아우, 냄새는 좀 펴서 빼놔야 될 것 같아요. 좀 더 밝은 베이지일 줄 알았는데 좀 황토색입니다. 원래 쓰고 다니던 게 좀 더 구려서 저는 만족. 마감도 생각보다 괜찮고 보시면 이게 진짜일지는 모르겠지만 이런 표시도 있고 괜찮습니다. 다음은 거의 상자가 반파돼서 왔는데 여기 아마 제가 저희 애기 거 장난감 사면서 저희 육촌 애기 것도 샀거든요. 그래서 요거 반파가 안 된 걸로 주겠습니다. 육촌 애기한테는. 아마 이걸 거예요. 이게 4,000원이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아, 패키지가 다르구나. 아, 카메라 찢어졌대.
아, 이게 충전식이구나. 이게 충전을 해야 되나 봐요. 이게 미니 카메라인데 USB로 충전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설명서가 동봉되어 있고 진짜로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건가 봐요. 요것도 아마 되겠죠, 작동이? 구성품은 똑같은데 아마 그게 다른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담아줘야지. 이게 뭐야. 이거 선물용이었으면 큰일 날 뻔했네. 한번 충전을 해서 되는지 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이게 C핀이 아니라 옛날에 요거 그걸로 해야 돼. 여기 칩 넣는 것도 있네요. 이게 진짜 작동이 되네. 근데 왜 칩은 안 줘? 진짜 디카로 쓸 수 있나 봐요. 이렇게 필름을 벗겨내면 그나마 깨끗한 상태가 됩니다. 여기 그래도 나름 선 끼우는 것도 있고, 그래서 이렇게 걸어주고, 가볍기도 되게 가벼워가지고 그냥 이렇게 목걸이로 활용할 생각으로 샀습니다. 근데 찍히거나 소리 나면은 아마 더 좋겠죠? 그래서 일단은 충전을 하고 올게요. 충전이 다 돼가지고 한번 들고 와봤습니다. 오, 진짜 작동이 되네. 터치는 일단 안 되고요. 여기는 전혀 기능을 안 합니다. 이게 옆으로 가기 버튼이고 이게 위아래 버튼. Oh my god, 게임도 되는데요. 이게 확인 버튼입니다. 여러 가지 게임이 있어. 아, 이거 와, 상자 밀기 게임. 요거를, 아, 카드가 있어야 노래를 들을 수 있나 봐요. 카드가 메모리인데 당연함 카드가 없음. 요것도 카드가 없으니까 안 되겠죠? No video. 카메라로 찍을 수 있는지. 오! 셀카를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자, 저도 제가 어떻게 찍혔는지 모릅니다. <laughs> 어머! 어머나! 이게 생각보다 화질이 좋아요. 아니, 생각보다 1080이거든요, 화질이. 보시면은 요걸 내린 프레임이 있어요. 우와, 신기방기다. 대박임. 와우. 와우네. 4,000원에 이런 퀄리티? 대박인데요. 오줌 필터 이런 것도 있고, 여름이니까 요걸로 해놓겠습니다. 야, 대박인데? 영상도 찍을 수 있습니다. 와, 이걸로 유튜브 촬영? 약간 뉴진스 감성 영상이 될 것 같아요. 아, 요거는 카드가 없으면은 메모리가 없어서 못 찍어요. 그리고 메뉴로 돌아가서 이렇게 제가 찍은 사진들 볼 수 있습니다. 우와, 너무 신기하다. 와, 대박인데? 와, 이거 물건이다. 설정에는 뭐가 있을까요? 와, 그리고 요걸 꾹 누르면 이렇게 전원이 꺼집니다. 너무 퀄리티 괜찮다. 요거 또 강추입니다. 네, 배터리가 얼마나 갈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장난감용으로 4,000원에 이 정도 가성비면 굉장히 만족합니다. 그 다음에 보여드릴 거는 요거예요. 요것도 그냥 피드 보다가 너무 귀여워서 샀어요. 짠! 요 패키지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북마크입니다. 진짜 특이하게 생겼죠? 특이하게 생긴 걸 보면은 못 참는 병이 있어가지고 짜잔! <laughs> 이렇게 생긴 북마크입니다. 이게 컨셉이 얘네가 책에 찡겼나봐요. 사실 얘 말고 쥐도 진짜 귀엽거든요. 근데 쥐는 이미 품절이라 가지고 남아있는 것들 중에서 그나마 요 늑대가 마음에 들어서 늑대를 구매했습니다. 근데 좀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 저는 너무 제 취향이라서 살 수밖에 없었어요. 이 디테일 좀 보세요. 여기는 납작해지고 <laughs> 입체적이야. 책에 끼워서 보면 진짜 같거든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희 애기 책인데 그냥 눈에 띄어가지고 바로 이걸 들고 왔어요. 보시면 이렇게 책에 끼우면은 이렇게 아 살려줘 책에 끼었어 하는 이런 느낌입니다. 요즘에 짬이 안 나가지고 사놓고 못 읽고 있는 건데 아무튼 이런 거 읽을 때 꼭 필요하단 말이죠. 짠! <laughs> 너무 귀엽다. 너무 잘 샀다. 이거 쥐도 꼭 사고 싶어요. 이런 디테일이 있는 책갈피예요. 이해 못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야. 대부분 이해 못 하시겠지? 근데 약간 책 아끼시는 분들은 이렇게 하면 책이 훼손될 수도 있어서 책 아끼시는 분들은 비추. 이것도 900원인가 800원인가 그랬을 거예요. 요거를 또 하나 샀고요. 요건 뭘까나? 요거 너무너무 기다렸던 짜자잔! 요거 어떻게 쓰는지 보여드릴게요. 지금 제가 요거를 쓰고 있거든요. 요거는 다이소에서 산 케이블 보호캡인데 요것도 되게 잘 쓰고 있었는데 요거는 이제 저희 엄마한테 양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여름이니까 근데 이거 발열 때문에 좀 안 좋을 것 같긴 한데 샀으니까 일단 해볼게요. 안 좋으면 다시 엄마한테 이거 뺏어오면 되니까. 완전 막 견고하진 않아요. 멀리서 보면 되게 이뻐. 이렇게 하고 이렇게 끼우노? 이렇게 끼우는데 얘 설마 하나하나 다 끼워야 되니? 설마 제발 이걸 하나하나 다 끼운다고? 그건 좀 아니지 않나요? 이건 포기할래요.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아. 이거를 하고 있는 한량이 있다고? 이거 못하겠는데? 이거 어떻게 끼워요? 이게 케이블, 제 케이블이 이게 두꺼워서 이게 안 돼, 애초에. 이거는 끼우지 말라고 한 거고, 요거는 제가 이게 둘 다 C타입이 되면서 위아래 구분이 없어져가지고. 자, 할 수 있다. 좀 뻑뻑하네요. 그래, 뻑뻑해야 안 빠지지. 잠시만 하고 올게요. 그냥 그 케이블을 얇은 걸로 바꿨고요. 나 방금 터득했잖아. 이걸 어떻게 쉽게 끼우는지. 요렇게 요걸 먼저 끼워요. 그래가지고 요 머리를 이렇게 밀어 넣어주면은 얘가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면서
밑으로 내려가면서 이렇게 쑥 끼우면 돼. 나 근데 왜 이걸 이 밑에 걸 다 벌리려고 하고 있었니? 이렇게 끼워줬고.
요것도 한번 해봅시다. 진짜 이거를 하나하나 끼운다고? 하는 사람이 있으니까 이걸 만들겠죠. 그렇겠죠? 이렇게 진짜 실제로 되네요. 이게 생각보다 빨리 돼. 이만큼 해야 돼. 아니야, 물이 반이나 남았잖아 라는 마인드로 가자. 이만큼이나 더 해야 되잖아. 거기서도 어쩐지 사람들이 할 때는 힘들었는데 하고 나니까 괜찮다고 했거든요. 근데 나 이렇게 쉴 새 없이 말하면 진짜 편집하기 힘든데 왜 이렇게 말을 하는 거지?
아, 여기까지 했는데 손이 너무 아파. 이거 돌돌거리는데 <laughs> 너무 손 아파요. 너무 아픈데요 진짜. 아, 손 바꿔야겠다. 와, 진짜 아프다. 이거 건강을 잃는데 이거. 여기 근육이, 여기 소근육이 너무 아픕니다. 이거 거의 터널 증후군 오겠어. 이거 손 약한 사람은 며칠 나눠서 하십시오. 근데 좀 뿌듯하긴 해요. 이만큼 했는데. 근데 물이 아직 반이나 남았잖아. 아우, 근데 예쁘다. <laughs> 자, 인간 승리. 내가 이김.
여기를 이렇게 잘라주겠습니다.
요만큼 남았어요. 조금 진짜 많이 무거워졌어요. 한 3배는 무거워진 것 같은데? 이렇게 끼워주면은 멋진 여름. 근데 잠시만. 여름 지나면 이게 뽑아야 된다는 거잖아. <laughs> 자, 이렇게 사계절 그게 완성됐고요. 요거는 서비스로 이렇게 줬나봐요. 이렇게 뭐 저는 이제 여기저기 밖에서 편집할 일이 많아가지고 이렇게 말아서 들고 다니면 아주 좋은, 요거는 특히나 저는 이렇게 말아 다닐 일이 많아서 이렇게 말아 다니기 좋을 것 같습니다. 굉장히 좋아요. 2,300원이었던 것 같은데 혹시나 요거 구매하실 분들은 일단은 요거를 감으실 분들은 다음 날 아니면 혹은 그날 일정이 없으신 분들만 요거를 감으십시오. 그래서 저 지금 손이 여기가 너무 후들거려요. 여기랑 여기가 너무 아파가지고 오늘 일정을 없애야 될 것 같습니다. 요거를 너무 이렇게 쫙쫙 조이면서 했더니 이게 다 밀렸어. 근데 확실히 이렇게 감겨 있으니까 케이블 선이 덜 오염되지 않을까요? 접합 부위가 보호돼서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이 부분이 일단 오픈이 돼 있으니까 뭐 어디 거주하시든 상관없이 요거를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요거예요. 요거는 조금 물건이 크긴 한데 이게 주방놀이가 없어서 그냥 찾아보다가 샀는데 이거 사고 다음에 당근으로 훨씬 더 많이 구했지 뭐예요. 근데 요것도 한국인들 후기가 많아가지고 한번 사봤습니다. 아무튼 한번 보여드릴게요. 3,000원이었나? 그랬는데 구성이 되게 좋아요. 근데 혹시나 몰라서 알코올 스왑 같은 걸로 싹싹 다 닦고 사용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 이 안에 또 있어. 가성비가 이게 말이 되나? 그냥 당근으로 두 피클 싸게 구해가지고 요거 있어도 될 것 같은데요. 요거는 양념통인데 한번 볼게요. 요런 공임은 수작업으로 해야 됩니다. 개착. 알코올 스왑을 한번 다 닦아주려고요. 아무튼 구성품을 다 보여드리자면은 진짜 캠핑용품 같은 놀이 세트거든요. 그릇 2종, 접시 2개, 커트러리, <laughs> 접시, 아 접시란다, 젓가락, 양념, 소금, 요거 각설탕이 이렇게 치나요? 각설탕이? 그 다음에 요거 후추, 올리브오일, 케찹, 캠핑에서 쓰는 밥솥이 있고, 주전자, 후라이팬도 있고, 요 커다란 냄비도 있습니다. 조리도구가 진짜 많아요. 요 국자 일단 하나, 뒤집개가 하나 있고요. 이거 뭔지 모르겠는데 저희 집에도 없는데 이 면 건져내는 국자, 이거 주걱이라고 해야 되나? 그거. 그 다음 요거 철판 요리할 때 쓰는 요거 피자 커터. 요거 뭔지 아시죠? 이거 건더기 그거 있고, 여기서 끝이 아니라 요것도 있어. 요리도 있습니다. 후라이팬. 이거 뭐죠? <laughs> 피망, 파프리카, 계란도 있어요. 계란, 토마토. 와 귀여워. 토마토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풀세트가 3,000원입니다. 이런 가성비가 있을 수 있는 건가? 아무튼 이렇게 왜 후기가 많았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되게 괜찮은 소꿉놀이 세트였다. 다음에 보여드릴 거는 요거. 짠! 요거는 제 건 아니고 쿠로미 좋아하는 언니가 있어서 선물용으로 산 거예요. 살살 뜯어보겠습니다. 짠! 요렇게 큼지막한 거울도 있고요. 요거는 뭔지 모르겠어. 아마 보존액 넣어 다니라고 있는 거겠죠? 집게랑 요거는 아마 하드렌즈 빼는 용도인 것 같아요. 하드렌즈 빼는 용도인 것 같고, 요거는 집게인 것 같아요. 뭐 용도에 맞게 쓰시면 될 것 같고, 요거는 선물 이렇게 주겠습니다. For you! 이게 1,000원이었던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거는 요거예요. 크기가 커가지고 저 위에서 보여드리기가 조금 애매해서 여기서 바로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덕후분들이 많이들 하신다는 그것입니다. 요거는 제가 쓸 건 아니고 선물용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이게 그냥 원래도 사야지 했었는데 알리에도 팔더라고요. 저는 한국에서만 파는 줄 알았는데 요거를 보니까 요 안에 필름지를 바꿀 수도 있나 봐요. 그래서 요거 냥이용으로 쓰시는 분들도 있고, 네, 한번 켜서 보여드릴게요. 다행히 요 코드가 한국이랑 똑같네요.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요거를 꽂아볼게요. 얘가 원래 돌아야 된단 말이죠. 근데 모터는 돌고 있는데 얘가 지금 헛돌고 있어. 그래서 얘를 아마 분해해서 끼워줘야 되나 봐요. 갔다 오겠습니다. 이렇게 뚜껑을 열면은 요게 있거든요. 어우, 기계 냄새. 이거 왜 헛돌까? 요 밑에 끼워줘야 되는데 얘가 지금 제자리 안 있고 여기 살짝 트위스트 추고 있거든요. 얘를 끼워줘야 됩니다. 자, 이게 정상적인 모습이고요. 여기 헛돌고 있던 거를 끼워줬습니다. 그리고 여기 뒤에 보시면 이렇게 스위치가 있더라고요. 요거를 켜주면은 이렇게 생각보다 느리게 돌아가다가 빠르게 돌아가네요. 오, 괜찮다. 내 것도 하나 사야지. 불 껐을 때 어떤 모습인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약간 어항멍 때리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데스크 테리어 용도로도 굉장히 괜찮습니다. 요거 제가 한번 조립을 떼보니까 필름지를 변경하면은 제가 원하는 커스터마이징도 될 것 같아가지고 포뇨나 에리얼 이런 걸로 바꿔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두 번 다시 경험하고 싶지 않아요. 이거 하는데 한 20분 걸렸거든요. 이거 조립한 사람 고소하고 싶어요 지금. 모터 소리가 조금은 나는데 괜찮아요. 살짝 이런 감성으로 데스크 테리어 해놓으시지 않나요? 저도 나중에 책상 치우면 이렇게 해놓고 싶긴 한데 일단 책상 치우는 게 급선무니까. 어울리나요? <laughs> 아무튼 이런 것도 하나 사봤습니다. 이렇게 중구난방 하울이 끝났고요. 혹시나 그러실 분들이 없으실 수도 있지만 오늘 영상에 나왔던 것들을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더보기란에 링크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우리는 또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